영남알프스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 1240m 가지산 정상입니다. 정상까지 약 2시간 30분, 영남의 아름다운 산하가 한눈에 펼쳐집니다. Santa TV. 안녕하세요 여러분, 싼타입니다. 오늘은 가지산 정상까지 가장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최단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총 왕복 6km, 여유롭게 4-5시간 정도면 가지산 정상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정상에서 아름다운 영남의 산하와 운치 있는 가지산장까지 즐길 수 있는데요. 오늘은 그곳으로 함께 가보시죠. 내비에 석남터널을 검색하고 오시면 되는데요. 석남터널 바로 앞에 이런 음식점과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이 꽉 차면 그 앞에 갓길에 보통 차를 세우시는 것 같더라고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석남터널 옆으로 등산로 입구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정상까지 약 3km 올라갑니다.
오늘은 여기 가지산 정상까지 가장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석남터널 코스로 이렇게 찾았는데요. 여기가 경사가 굉장히 가파른 코스예요. 이 짧게 올라가는 만큼 가파른 코스인데 석남터널에서 가지산 정상까지 편도로 약 3km 구간이 쭉 급경사인 구간입니다. 와, 오늘 오랜만에 꽤 힘든 산행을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가지산에 정상에 오르면 이 멋진 영남 알프스의 산하를 구경도 할 수 있고요. 정상에 가지산장이 있는데 아주 운치 있는 산장이에요. 거기서 이제 또 이 산행의 재미를 더해주는 라면, 두부김치 이런 간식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이야, 초입에서 시작 하자마자 와, 굉장히 가파른 6, 7 이런 경사 구간으로 바로 시작됩니다. 충분히 몸 풀고 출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정상까지 열심히 깔딱 구간을 올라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가시죠.
차를 타고 중턱까지 올라와서 산행을 시작하는 코스라 그런지 조금만 올라와도 이런 멋진 경치가 펼쳐집니다.
와, 멋있다, 멋있다. 날씨 좋다.
계속해서 가파른 경사 구간을 올라갑니다.
기점이 나오는데요. 여기 오른쪽으로 이제 가야 가지산인데, 아까 입구에서도 3km였는데 또 고장난 게 있어요. 일단 이동, 이동. 야, 이제 확실히 날씨는 이제 선선하네요. 오늘 23도, 24도 이런데 지금 여기 산 중턱 올라오니까 이제 여름 바람이 아니네요. 이거 가을 바람입니다. 선선하고 시원해요. 그래서 한 주 사이에 많이 시원해졌네요. 지난주에 많이 더웠는데. 자, 이제 등산의 계절입니다. <laughs> 햇볕은 아직 뜨겁긴 한데, 요 그늘 구간 딱 들어오니까 진짜 시원해요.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기점을 지나면 잠시 고도를 낮추다가 다시 중봉을 향해 오르는 경사가 시작됩니다.
진짜 시원하다, 진짜. 야, 가을이로구나, 가을.
한 수도승이 바위에서 나오는 쌀을 발견하고 빨리 많은 양의 쌀이 나오게 바위 틈을 크게 뚫자 다시는 쌀이 나오지 않았다는 허욕담의 전설이 있는 가지산 쌀바위입니다. 가파른 경사 구간을 오른 지 약 2시간, 가지산 정상 500m 전에 위치한 가지산 중봉에 도착합니다.
와.
중봉에서 살짝 고도를 낮췄다가 다시 가지산 정상으로 오르는 경사가 시작됩니다. 약 30분 정도 더 올라야 합니다.
이야, 다 왔다. 저기 정상석 보이시죠? 가지. 야, 다 왔습니다. 오.
영남알프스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 1240m 가지산 정상입니다. 정상까지 약 2시간 30분, 영남의 아름다운 산하가 한눈에 펼쳐집니다.
야, 여기 가지산 정상 영남알프스 경치 진짜 멋지죠? 와, 취합니다. 취해요. 저는 이제 이 앞에 여기 가지산장 이 보이시죠? 정상 바로 아래 있어요. 이야, 여기 가지산을 찾는 분들은 꼭 필수로 들리는 가지산장입니다. 여기서 라면 뭐 이런 거 간단한 거 오늘 먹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대 기대.
가지산장에서 맛볼 수 있는 두 가지 음식입니다. 이 라면은 도대체 언제쯤 질릴까요? 언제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도 잘 먹고 내려갑니다. 이제 원점 회귀 하산을 시작하는데요. 올라오면서 두 번의 내리막길이 있었습니다. 그 말은 하산할 때도 두 번의 나지막한 경사를 올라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가지산 산행을 거의 다 마쳐 가는데요. 지금 일단 원점 회귀 하는 데까지 5시간 걸렸어요. 제가 아까 9시 산행 시작했는데 지금 이제 주차장 도착하면 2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넉넉하게 한 4-5시간 계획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 가지산 석남터널에서 출발하는 이 왕복 6km 이 코스의 느낌은 일단 가지산 정상까지 가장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최단 코스, 즉 급경사 구간이에요. 그래서 정상까지 올라가는 길이, 그리고 지금 다시 하산하는 길이 둘 다 쉽지 않았습니다. 이게 중간중간 계단 구간도 잘 설치가 돼 있어서 편안한 구간도 있었는데 중간중간 미끄러운 흙길, 울퉁불퉁한 돌길 이런 구간이 많이 있어서 그냥 무난하게 이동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제 가지산 정상 구간 도착하면 야, 진짜 경치는 진짜 말이 필요 없고요. 영남알프스는 어느 산에 올라가서 봐도 이 영남알프스의 산하가 한눈에 다 보이는데 야, 진짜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신불산, 지난번에 재약산, 천왕산, 그리고 이번에 가지산, 이렇게 해서 영남알프스 4봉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남은 영남알프스 봉우리들도 하나씩 하나씩 올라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anta TV.